방가버요 방가버요 여러분, 현영잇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건 바로 기아의 ev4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브이쓰리를 이미 운행을 하고 있는 ev3 오너잖아요. 저한테 몇몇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브이쓰리랑 이브이포랑 고민하지 않으셨나요? 라고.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고민하지 않았는지랑 또 실제로 보고 나서 어떤 느낌이 드는지를 한번 저라는 차알못의 시선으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이브이포는 이브이쓰리와는 다르게 세단형으로 되어 있고요. 세단? 세단은 원래 앞에가 이렇게 길어야 되는 거 아닌가? 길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그거에 비해서 길진 않고 사실 좀 짬뚱해요. 짬뚱? 짬뚱? 이브이쓰리보다는 길긴 한데 다른 세단들에 비해서는 좀 짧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도 짧게 느껴져요. 이 친구가 이렇게 프렁크를 열었을 때 프렁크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 뭐 프렁크를 담을 수 있는 게 없고 이렇게 앞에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곡선진 느낌? 예쁘다. 예쁘게 생기긴 했어. 앞모습 좀 사실 내 스타일이야. 좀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기아 로고가 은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난 은색으로 들어있는 기아 로고가 정말 좋아요. 하얀색으로 되었다 해야 되나? 이 기아 로, 기아 로고. 그리고 여기 앞에 조그만하게 귀여운 전면 카메라가 있어요. 밑에는 이브이쓰리보다 이렇게 여기도 송송 뚫려 있고 이게 어스트림이거든요. 이쪽 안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고 이 겉에는 플라스틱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렇게 느끼함이 많이 보이지 않는다. 만약에 여기도 블랙 하이 글로시였으면 조금 느끼했겠지? 보세요. 이 녀석이 눈이야. 근데 눈에 이렇게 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총총총총총총총총총 이렇게 전구가 박혀 있어요. 어, 저의 ev3 같은 경우는 약간 면, 면발광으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렇게 총총총총총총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만약에 깜빡이를 켰을 때 어떻게 되는지 잠깐만요. 아, 깜빡이는 이렇게 되는구나. 깜빡이는 이렇게 여기가 줄로 나오고 여기는 그건가 봐요. 뭐야, 빛 나오는데 빛, 빛 나오는 데고 이렇게 여기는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일자로 재미없게 쭉 아니고 한번 꺾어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브이포의 옆모습 같은 경우는 앞에는 이렇게 조금 짧지만 이렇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실제로 이브이쓰리보다 길고 이렇게 나, 낮은 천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브이쓰리보다 크구나, 길구나 라는 느낌이 보면 딱 들어요. 신기하게 봐봐. 나는 이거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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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그거야? 그거 선루프인가? 하고 봤더니 안에서 보니까 그냥 막혀 있어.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투톤으로 뭔가 무언가의 디자인 요소를 준 것 같아요. 뒤에도 조그만한 이렇게 뒤에 창이 있고요. 제가 시승 신청을 했는데 어스트림을 이렇게 받게 되었는데 어스트림이어서 그런지 그 필러 부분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고요. 지금도 먼지가 많이 묻어 있는데 나는 블랙 하이 글로시에 이 먼지 묻는 <laughs> 이게 싫어, 느끼해. 이런 부분은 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나는 이런 이 플라스틱이 좋은데 플라스틱을 진짜 선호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어, 내가 알못이라서 아직은 플라스틱을 선호하나 봐. 근데 궁금한 게 창문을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넓게 쓰면 안 되는 거였나? 뭐 디자인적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겠지? 이렇게 넓, 넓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이유는 밑에도 이렇게 한번 끊어놨어요. 얘로. 이걸로 한번 끊어놓은 상태인데 블랙, 블랙 플라스틱으로. 나는 이거는 좀 불호야. 그냥 바디 색깔이랑 똑같이 했어도 이뻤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거에 따라 뭐 다른가? 이거 있으면 또 느낌이 다른가? 근데 나는 그냥 같은 색깔이었어도 예뻤을 것 같아. 중요한 건 이 바로 충전구예요. 충전구 위치. 충전구 위치가 바로 앞에 있어요. ev3 쓰면서 진짜 제가 웬만하면 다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유일하게 꼽은 단점 중에 하나가 충전구가 앞에 있는 거잖아요. 나쁘진 않아. 근데 좋지, 좋지도 않아. 이거에 익숙해지면 괜찮긴 한데 역시 우리나라는 뒤쪽에 충전구가 있어야 된다. 기름이든 뭐든 연료든 뭐든. 얘가 공기를, 공기 저항? 공기 저항하는 수치가 영 점 이삼이라고 해요. 영 점 이삼. 그리고 우리 이브이쓰리가 영 점 이칠. 이게 영 점 영, 영 점 사 차이밖에 안 나는데 이게 상당히 크게 전비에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어, 롱 레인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삼십 킬로미터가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이런 면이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자동차는 알아갈수록 약간 신비한 면이 있다는 점. 타이어 휠은 또 제가 또 나름 좋아하잖아요. 타이어 휠. 약간 이런, 이, 이렇게 이렇게 흰색으로 된 부분이 약간 타이어를 좀 더 크게 보여주는, 주게끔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다 블랙이었다? 이러면 좀 그렇고, 다 은색이었다? 그럼 또 응? 그런 느낌. 안에 이렇게 은색깔, 이거 캘리퍼라 그러던가? 내가 공부했는데 요거는 한국 타이어 싸고, 쓰고 있는데 넥센 타이어랑 왔다 갔다 하면서 랜덤 출고가 된다고 알고 있어요. 둘 다 스펙은 똑같고요. 바로 뒷모습, 이브이, 이브이포의 바로 뒷모습입니다. 이 친구 밑에가 이만큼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조그맣게 귀여운 카메라가 돼 있어요. 이건 뭐냐? 아, 아, 이거 뭐냐? 이 뒤에도 이렇게 역시 전기차기 때문에 그건 없다. 그 뭐야, 매연 나오는군요. 뒷구멍이 없다. 제가 이렇게 캐리어를 넣어봤어요. 이 이브이포가 우선 저한테 맞지 않은 이유가 하나가 이 저장 공간입니다. 이거 보면 제가 항상 이거 이번에 새로 산 캐리어인데 너무 귀엽죠? 로로 캐리어. 이번에 새로 산 로로 캐리어. 너무 귀엽죠? 내돈내산이에요. 이십구 인치 캐리어를 내가 들고 다닌단 말이야. 지금 이브이쓰리를 구매하기 전에 골프는 해치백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열었을 때 트렁크 입구가 되게 큰 편이었고 여기 턱이 없었어요. 근데 얘는 이렇게 턱이 이만큼 있어가지고 넣을 때 살짝 우선 한 번 걸리고 한 번 걸리고 이렇게 좀 잘 넣어야 돼. 들어가는데 이렇게 넣고도 이, 이만큼밖에 이게 안 되죠. 세울 순 있지만 안정감은 안 되니까 이걸 누워서 이렇게 넣으면 끝까지 밀어 넣으면 이 정도 남는 정도. 딱 한 뼘 정도 남아요. 한 뼘. 솔직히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던 게 이런 공간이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제가 유모차는 안 끌어봐서 유모차가 어떨지를 모르겠어요. 유모차가 또 캐리어보다 부피도 조금 차지하지 않나요? 그래서 유모차도 좀 애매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그리고 얘 같은 경우 뒤에 이 열 시트를 접으려면 여기서, 여기서 이거 해줘야지 접을 수 있대요. 근데 이거 부-, 굳이 폴딩하지 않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 슈 전동. 아, 에휴, 높이가 좀 낮아. <laughs> 어포. 이 정도가 되거든요. 내가 등을 딱 붙이고 이렇게 누웠을 때 이 정도 높이고 좀 편하게 한다? 이브이 쓰리보다 좀 넓다, 뒷공간이. 뭐랄까? 그리고 이, 이 판때기도 좀 노-, 이 의자 판때기도 좀 노-, 높은 느낌? 아, 그리고 얘 웃기지도 않게 민트로 약간 포인트를 줬네? 별안간 민트 포인트 뭐야? 이거 스티커인 줄 알았어. 별안간 민트 포인트. 이렇게 접을 수 있어. 오직 뒤에서 트렁크에서 그 버튼을 당겨줘야 되지만 오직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거 보면 안에 이렇게 캐리어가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턱이, 턱이 거의 이, 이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뭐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긴 짐을 넣으실 분들은 넣겠지만 난 턱 때문에 뭐 굳이 안 넣을 것 같아. 이거 좀 불편해, 불편해. 이거 굳이? 이거 폴딩 해서 쓸 일이 있을까? 차박은 안 돼, 안 되는 그런 차량이고요. 차박을 원한다면 이브이 쓰리로 오세요. 여기 밑에도 공조 시스템이 있고 여기도 민트 포인트가 있네. 어. 그리고 양 옆에 C타입 충전기 있고 저, 저 고장났던 그 옆에 뭐 동승자석 워-, walk-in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뒷차 이렇게 넓고 이런 거 말고는 이브이쓰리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내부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옆에 전동 시트로 앞으로 가는 걸 조정할 수 있는데 희한한 게 난 조금 더 앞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최대야. 조금 더 앞으로 가도, 근데 이 포지션도 제가 편하게 하는 포지션이긴 한데 조금 더 앞으로 가고 싶어도 이게 최대고, 크롬? 은색깔로 이렇게 발 받침이랑 브레이크랑 이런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크롬으로 돼 있다는 점. 이건 나 좀 ev3 좀 탐나는데? 이 친구도 도마가 있어요. 어스트림이라 그런가? 도마가 있는데 원래 이브이 쓰리의 도마는 그냥 약간 대리석 같은 느낌이었는데 얘는 이 내부 색깔과 맞춰서 브라운이에요. 킹받게 민트.
나 민트를 좋아하는데 얘랑 안 어울려서 민트가 <laughs> 킹받아. 이걸 이렇게 뒤로 젖히면 테이블이 되는 형태가 되어 있고요. 근데 나는 기아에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 도마를 싫어하는 이유는 이 도마같이 생겨서가 아니라 이 밑에 콘솔 박스가 없어서야. 요 밑에 뭐 넣을 적재 공간이 없어서. 물론 뭐 여기가 넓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거 말고 우리도 이렇게 막 여기 어디가 막 이렇게 쑤셔 넣고 싶은 게 있다고. 나는 그래서 콘솔 박스가 꼭 필요한데 얘는 콘솔 박스가 없었어. 이브이쓰리는 조금 더 팔을 내려서 이 컵홀더를 해야 됐다는 느낌이 든다면 얘는 딱 적당한 거리가 되고, 저는 원래 텀블러를 큰 걸 쓰기 때문에 이브이쓰리에서도 이거 불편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 액세서리를 팔더라고요. 컵홀더를 좀 높이는 용도로. 핸들감은 이, 얘 이브이포가 난 살짝 얇은 것 같아. 운전 같은 경우는 좀 이브이쓰리가 좀 묵직한 느낌이 있다면 얘는 살짝 살짝 뭔가 가벼운 감이 있어요. 제가 골프 이후로 쿠페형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어쩌다 보니 쿠페형에 푹 빠졌는데 쿠페형이 아니라면 트렁크 입구가, 입구가 너무 작은 이슈 때문에 저, 저한테는 사실 필요가 많이 없는, 그리고 얘가 이브이쓰리보다 조금 비싸요. 이브이쓰리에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ev4 굳이? 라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이브이포가 나는 사실 그리고 생긴, 생긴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 둥글둥글한 것도 아니고 삐죽한 것도 아니고. 삐죽한, 차라리 삐죽했으면 아 그래도 원래 삐죽한 애구나, 아예 세단이구나 이런 생각을 할 텐데 뭐 뒤에도 뭐 이상하게 뿔 나 있고 어? 돼 있고, 그죠? 이렇게 또 제가 이브이포를 이렇게 봤는데요. 역시 나의 필요성과는 조금 멀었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진짜 트렁크에 짐을 좀 실어야 되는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 있고, 근데 대신 그런 용도가 아니라 뭐 사람이 많이 타야 된다, 우리는 이동이, 이동이 목적이다 하면 이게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저의 얼렁뚱땅 우당탕탕 리뷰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 벌써 ev3 천이백, 천이백 정도 탔어요. 그래서 ev3 얼마나 타면서 장단점이 뭐가 있는지랑 주행기 같은 것도 한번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곧 봐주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